그 사진 두 개를 비교를 합니다. 보면 진짜 그래요.
아, 요것만 봤을 때는 차이가 있는 거는 맞죠.
맞잖아. 어. 이거 우리 엄마가 봐도 야, 미국은 확실히 윤석열 좋아하나 보다 할 거 아니야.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의전은 무슨 뭐 국격에 따라서 대통령의 호불호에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고 방문 형식 형태에 따라서 의전이 다 바뀐다는 겁니다.
네. 음.
외국 정상의 미국 방문 형식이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일단 국빈 방문이 있고요. 이건 국빈 방문 같은 경우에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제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실무 방문이 있고 또 공식 방문이 있고 공식 실무 방문이 있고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국빈, 공식, 공식 실무 방문, 실무 방문
음.
네.
이렇게 이제 레벨로 굳이 따지면은 네 단계 정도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저거에 따라서 이제 의전이 다 달라지는 건데 윤석열이는 이제 국빈 방문으로 갔던 거고 이번 이재명 대통령은 공식 실무, 실무 방문으로 갔던 건데 트럼프는 국빈 방문을 거의 안 하는 대통령이야.
아. 네. 네.
네.
아, 트럼프 자체가.
트럼프 자체가 그냥 공식 실무 방문 또는 실무 방문을 선호하는 대통령이고, 예.
아. 예.
그리고 그 전에도 국빈 방문으로 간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 트럼프 일 기 행정부 때요. 임기를 통틀어 가지고 한 번입니다.
한 번인가?
한 번.
아, 그죠. 네.
그리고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지금 출범한 이후에는 국빈 방문 한 군데도 없어요.
없고, 예.
아.
이게 뭐가 문제야, 이게 도대체. 아, 그 윤석열이가 국빈 방문 말고 그냥 뭐 시, 실무 방문이었나? 뭐 간 적이 또 있어요.
네, 있습니다.
음음.
그때는 똑같아요.
네. 네.
아.
예, 형식이 똑같다고.
아, 그럼 주진우는 이런 걸 아예 공부를 안 하고 얘기를 하는 거야? 뭐야 이거?
그러니까 난 되게 무식해요. 저 좀 제발 좀 그렇게 알아주세요라고 올리는 거야.
저 이제 방문 홀대 어쩌고 했던 게 노무현 대통령 때 실무 방문 하신 적이 있는데 그때 주한 미군 그 전략적 유연성 뭐 이런 거 관련해서 확인하느라고 급하게 갔다 오시고 이런 적이 있는데 그때도 똑같은 얘기 했었거든요.
음.
아,
음.
대통령이 예, 그때도 그 우리 민주정부가 대통령으로 할 때만 그 얘기를 저 얘기를 해요.
그때도.
음.
아.
어, 항상 그거는 그래왔고 저게 이제 어, 그 방문하는 나라의 위상이나 그 방문하는 지도자의 그 어떤 그 존중 뭐 이런 차원에서 저게 차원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예, 양국 간의 합의에 따라서 혹은 이제 대표 가장 중요한 건 미국의 필요에 따라서 그러니까 예, 미국이 뭔가 잘 대우해주고 뭘 빼먹고 싶을 때 이제 좀 이게 저걸 높여서 하는 하는 거고 <laughs> 빼먹고 싶을 때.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지. <laughs> 아, 빼먹고 싶을 때.
그러니까 이제 국빈 방문은 사실은 나라와 나라 간에 굉장히 어떤 가장 높은 수준의 의전을 가지고 서로 하는 거라서요.
<laughs> 그렇죠.
되게 중요한 거고 상당히 오래전부터 준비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저 국빈 방문을 그냥 저기 와이프 삐쳤다고 안 간 놈이 하나 있죠.
네.
지금.
아 맞아.
아, 예.
한번
아, 그 취소하지 않았나?
유럽에서 어, 세, 한 나라도 아니고 한 세 개 나라를 국빈 방문에도 갑자기 취소해가지고 난리가 난 적이 있었잖아요.
어, 갑자기. 네, 갑자기 취소했죠. 예, 맞, 맞습니다.
어, 그런 거는 또 이렇게 세게 보도 안 한다고.
그게
주,
네,
국빈 방문으로 가는
주진우 국빈 방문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유럽에.
거였던 거예요?
네, 예, 그 난리 났었잖아 그때.
예. 이거는 정말 국가 간의 어떤 그 예의가 정말 아닌 큰 신뢰를 한 건데.
네.
그러니까 그 지도자의, 그러니까 방문하는 사람의 격에 따라서 이게 대우가 의전이 달라지는 거는 매불쇼의 최욱 씨 말고는 <laughs> 나라와 나라 간에는 잘 없어요.
아, 버선발 얘기.
그렇지.
<laughs>
뭐 반박할 논리가 없네요. 네, 반박할 논리가 전혀 생각나지 않습니다.
근데 하, 사실 하나 이걸 보면서 느끼는 게 저들의 마인드셋 자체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 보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항상 저들은 어, 예를 들어서 이거에 대해서 어, 대응을 하면 여기에 또 우리가 시간을 쏟아야 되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성과에 대한 얘기를 못하게 프레임을 전환하는
음.
그 그렇죠.
방법이 되기도 하고 동시에 또 대응을 안 하면 이따 뭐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우리가 이겼다.
아, 그럴 수 있겠네.
맞는 말이다. 그러니까 뭐로
음.
아, 그럴 수 있겠네.
보더라도 사실 다 먹는 판이에요.
맞아.
이 환경. 그래서 저는 본질은 정보 전쟁이고 사실 이게 시선 전쟁, 시간 전쟁이라고 표현합니다.
아, 음,
시선을 끈 다음에
아,
그래, 시선 전쟁 좋은 말.
그 점유율을 늘려가기 위한 방법을 다 쓰고 있는 거예요.
어.
야,
본질입니다, 그게.
음. 어우.
야, 이, 이 나와야 돼, 황희도 이런 거는. 잔잔바리는 잘해. 야, 이런 거 중요해,
그러니까
아 근데
근데.
이제 개돼지들 눈을 현혹시키는데 되게
어,
네,
좋잖아.
맞아, 맞아.
맞습니다.
사진 두 개만 딱 올리면 되니까. 아,
쉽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쉬우니까.
예.
예.
예, 쉽고 직관적이고.
아 근데 대단한 게 방금 설명해 주실 때 제가 쓱 봤거든요.
어.
얘기를 시작함과 동시에 눈이 한번 돌아갔다가 오네.
한번 돌아가요.
<laughs>
네. 이준석 얘기할 때 세 번 돌아가요. 세 번. 이렇게 돌아갑니다.
예.
네.
어 대단하십니다. 예.
네, 그 뭐 백 번 양보해서 실제로 푸대접을 받았다 쳐.
음.
그러면은 홀대 논란이 아니라 무례 논란이지.
아
그렇죠.
거기서 무례한 거지.
그렇죠.
그게 어떻게 홀대입니까?
네.
자, 그것도 참 노예근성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지금 댓글에 계속 음, 홀대라고 발음하라고 하는데 홀대가 맞습니다.
<laughs> 최욱 씨가 이런 거 제일 예민한 거 아시잖아.
홀대. 아니, 아니 모르면 화내지 마. 아니 모르고 이렇게 화를 내는 것도 재밌는 현상이야.
예.
어떻게 이렇게 확신에 차서 화가 나?
예. 여러분 <laughs> 이거는 예.
네, 홀대가 맞고.
홀대.
올 때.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요.
아니 그래. 아니 저,
홀대 논란.
자장면.
어,
<laughs>
홀대.
홀대가 맞고.
예.
네.
제가 긁지 마세요 하, 했다가 혼쭐 났습니다.
혼쭐 났습니다.
예.
긁지 마세요.
긁지 마세요.
네.
예. <laughs>
자, 그런데 제가 요거 하나 짚고 싶어요. 뭐냐면 주진우 같은 저런 음.
음.
정말 무지한 정치인들이 정치인이니까 지 에스엔에스 활용해서 저짓을 하는 것은 자기가 유권자들로부터 비판받으면 된다고 봅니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건 굉장히 쉬운 객관적 사실이잖아요. 이건 어떤 뭐 감성의 영역도 아니고 판단의 영역도 아니잖아요.
그럼요. 예.
의견의 영역도 아니고 아주 간단한 객관적인 사안인데 방송국에서 이런 홀대론을 펼칠 수 있게 장을 펼쳐주는 것,
음. 네.
음.
아.
이거는 저는 매우 심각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안 되잖아. 이거 너무 쉬운 객관적 사실이잖아.
그러네.
근데 그거를 왜 의견의 영역으로 받아줘?
아. 펼쳐 놓고 이야기를 나누 나누는.
어, 어 예를 들어서 받아줬다고 그러면, 그러면 이건 객관적 사실이 있기 때문에 바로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음. 예.
나는 그거를 문제 삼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잠깐 한 장면을 좀 보고 올까 하는데, 그 개혁신당의 한 정치인이
아.
언론에 나가서 계속 이거 홀대론을 불지펴요.
방송에서.
예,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아니, 실무 방문이라 해도 이 그래도 블레어하우스에 좀 재워주고 그래도 백악관 주변에 호텔에서 재우는 일은 없어야 될 것 아닙니까? 하필 이재명 대통령이 가는 이번 주에 블레어하우스가 공사인 건데 블레어하우스가 그냥 독립적인 한 채가 아니거든요.
매년 한다.
방만 백십오 개예요. <laughs> 침실이 서른 개가 넘고. 네. 하필 이재명 대통령이 간 이번 주에 백십오 개의 이 블레어하우스가 공사 중이라는 걸 누가 믿겠습니까?
아이.
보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앤드루스 공항에 도착한 이재명 대통령을 향한 그 의전 혹시 보셨어요?
네.
이례적으로 의전장이 안 나오고 부의전장이 나왔답니다.
예. 아.
윤석열 대통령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의전에서 차이가 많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의도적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대급 홀대라고 평가받을 정도의 의전을 좀 받았다라는 거예요.
야, 그 와중에 또 홀대라고 하네.
아, 홀대라고.
홀대. <laughs> 홀대. <laughs> 발음도 틀렸어. 홀대.
그 이시바 총리도 그 부의전장이 나갔거든요.
아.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 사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펼쳐주면 안 되잖아. 이건 되게 쉬운 객관적 사실이잖아.
그렇죠.
아, 이런 거는 그 미디어 비평 전문 기자로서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은 제가 영국 가서 한번 놀랬던 게 그 좀 된 얘기입니다. 몇 년 전에 이제 여행을 갔는데 그 비비씨에서 우리로 따지면 아홉 시 뉴스 뉴스데스크를 하더라고요. 제가 한 일주일 동안 있는데 그 그때 영국의 총리가 메인 뉴스에서 단 한 번도 안 나옵니다. 우리로 따지면은 대통령이잖아요.
음, 네네네.
뭐 우리는 뭐 조금이라도 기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아예 안 나옵니다.
음,
그러니까 일상적인 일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총리라 하더라도 자기들이 봤을 때 뉴스 value가 아니다.
음.
그러면 그냥 아예 생략을 해버려요.
아, 아 생략한다고?
근데 저는 마찬가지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팩트 체크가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그렇죠.
되게 쉽잖아.
이게 거짓이지 않습니까?
네, 거짓입니다.
가짜뉴스예요. 허위, 허위 정보기 때문에 이 자체를 보도를 해서도 안 되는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때 저는 진행자가 혹은 제작진이 바로 잡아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음. 바로 잡아야지. 그렇습니다.
예.
어.
근데 바로 안 잡은 것은 이거는 방송사 책임이라고 봐요.
네.
그러네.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저널리즘이라고 말 붙일 수도 없고 그냥 아주 저질 상업주의라고 할 수밖에 없죠. 저런 식으로 아무 말이나 뱉어놓으면은 거기서 논란이 생기고 거, 거기에서 클릭수가 유발되면 그걸로 우리는 만족.
음.
뭐 이런 식의 언론 행태 이게 이제 굉장히 많잖아요.
네.
저런 말 같지 않은 소리는 유일하게 언론에서 언급을 할 때는 이런 위치에 있는 자가 이렇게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했다라고 할 때만 예, 인용할 수 있는 거죠.
아, 그건 가능하죠.
예.
예, 맞습니다.
너무 말도 안 되는 예.
아, 내가 저거 바로 잡다가 전원책이랑 멱살 잡. <laughs> 네, 저거 바로 잡. 내가 바로 잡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나니까 전원책 씨가 출연 빈도가 확 줄어들었잖아.
확 줄었어.
아무 데서 안 부르더만.
그거 굉장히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럼 그럼.
네.
<laughs>
<laughs> 어.
그 유시민이 멱살 잡는 거하고 최욱이 멱살 잡는 거하고 차원이 다르거든. <laughs>
굉장히 수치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그 진행자는 그냥 허수아비가 아닙니다.
그렇죠.
음,
예.
예, 진행자는 예, 알겠습니다.
그렇죠.
정리해 주시고요. 잘 들었고요. 이게 진행자가 아니야.
음.
그렇지. 아니 이거는 객, 얘기해 주신 대로 객관적으로 나와 있어요. 아, 그거는 사실관계 자체가 틀린 거니까 뭐 그렇게 얘기하실 게 아니고 어, 요렇게 딱 정리하고
어, 그렇지. 네.
음.
그냥 아,
해야지. 근데 예를 들어서 이번 한미 정상회담이 저는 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 이런 거는 의견의 영역이잖아.
음, 음, 그렇죠.
그거는 뭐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음.
아, 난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근데 말하는 거 봐라. 그게 방이 많은데 거기에 한번 재워주면 안 되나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
아,
저런.
아,
아니 그 방 다른 방은 그럼 다 공사하고 한 군데에서만 재우 그게 홀대 아니야?
정말 씨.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건 고문이지.
그거는 막
하루 종일 옆에서 하고 있는데.
두두두두
예.
어, 그 고문이지.
두두두두 막 이런 그게
그 고문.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어,
아.
아무것도 모르더라도 진행자 입장에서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 아니면 공사 중인데 옆에서 재우는 게 그게 대우하는 겁니까? 이렇게라도 얘기를 해야지.
그렇죠.
저게 아무 생각이 없, 없기 때문에.
아,
예.
방문, 방문 두드리면서 <laughs> 공사 중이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laughs>
아, 이제 진짜 심각해.
아이고. 아 맞아요 진짜로.
예.
네.
자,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이재명 대통령도 망신당하고 한국도 망하고 윤석열도 탈출시키고 싶었던 매국 세력들. 요 이제 그 관련 반응들이 아주 좀 흥미롭게 펼쳐지고 있는데요.
네.
아, 일단 아, 그 많은 반응은 이제 이따가 자세하게 하나하나 짚어주시겠지만 일단 대표적 반응 아, 두 분의 반응만 잠깐 좀 보고 오겠습니다.
네.
젤렌스키 기억나시죠? 우크라이나 젤렌스키를 앉혀놓고 난 뒤에 너 임마 이렇게 막 꾸짖었지 않습니까?
어, 설레.
그 트럼프의 고유 어떤 방식인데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 우려가 된다는 말씀을 제가 전해드립니다.
Into Mar-a-Lago, uh, like ninety-eight people. I wasn't there, fortunately.
아, 답답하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되게 답답하시죠?
I guess it didn't work out too well.
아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다.
하품에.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everybody.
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현재 구치소에 갇혀있고 인권 유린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김건희 여사도 역시 구속된 상황인데 이런 것에 대해서 인권 차원에서 언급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없었다는 거 좀 많이 아쉽습니다.
이쯤 되면 우리가 이제는 정확하게 현실을 깨달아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들. 자꾸 말이죠. 큰 거 큰 거 온다 사기치면서 뭐 심지어 항공모함을 보내갖고 윤석열 대통령을 구출한다. 뭐 정신 나간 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항공모함 무슨 항공모함이야. 미쳤습니까 지금? 트럼프하고 어제 이재명 회담 안 봤어요? 항공모함이 아니라 지금 같이 비행기 타고 중국 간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 오히려 어 지금 이재명의 입지만 단단해진 거 아닙니까?
어. <laughs> 미쳤습니까?
자, 이제 황희두가 활약할 시간입니다.
예.
아. 예.
아, 이거 다시 봐도 참 웃긴데
아, 웃겨.
네.
반면 이제 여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반응하던 사람들의 반응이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아. 네.
네.
그 실제로 그래서 사진을 띄워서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네.
아.
저게 심지어 미국까지 가서 지금
화면을 좀 준비를 했는데
예.
한 거죠. 예.
맞습니다. <laughs> 가가지고
한국은 와이파이가 안 터져서
네.
네,
<laughs> 미국 가서 유튜브 보고 있어.
진짜 훌륭해.
더 웃긴 거는 제가 라이브로 저걸
예.
아,
예.
봤어요.
아 너무 웃기네.
전한길 거는.
아,
왜냐면 제목이
어.
아 웃기네.
긴급 라방 현지 워싱턴에서 전한길이 직접 전달드립니다.
어.
<laughs> 그래서 야 아니 전한길이 저거 어떻게 들어가냐? 봤더니 저게
그치.
기회.
인천공항이야, 김포공항이야, 어디야 저. 뭐 하는 거야?
아,
아 우리랑 다를 게 없는 거야.
대단한 사람이야.
맞습니다.
예, 아 깜짝 놀랐습니다.
아, 아 너무 웃기네.
네.
너무 웃겨.
<laughs>
그래서 이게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삼 번 사진 좀 한번 가능할까요?
네.
여기 이제 뭐냐면 그 아까 그 전한길이 그 유, 핸드폰을 보고 있던 장면이 나왔잖아요.
네.
네.
예, 그 장면이 나왔는데 그때 이제 채팅창입니다. 쉽게
채팅창.
음.
말하면 그때 어떤 반응이었냐면 모스탄은 뭐 하고 있냐 지금. 원래 분명 이제 큰 거 온다고 만나면
아, 모스탄.
아, 어,
이제 이재명 대통령 끝났다고 그랬는데 윤석열 구한다며 지금 어떻게 된 거냐, 협상이 왜 화기애애해 보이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고든창도 쇼에 가담한 거다.
어, 어,
갑자기 이, 이런 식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으니까 고든창 뭐 이런 인간도 다 한패였다.
아,
이런 얘기도
어.
아니 저것도 심지어 이재명 대통령 저희 가면 미국에서 체포할 거라고까지 했잖아.
중간중간에 나옵니다. 어, 맞습니다.
<laughs>
그게 사실 이제 어떻게 연결되냐면 그 십오 번 사진 보여드리면 어떤 반응이 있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웃기냐. 네,
네, 십오 번.
네, 십오 번 이걸 보여드리면 이거는 미국 정치 갤러리가 좀 여기서 많은 역할을 합니다.
십오 번 볼까요?
왜냐면 미국 정치 갤러리가 내, 예, 디씨 인사이드 내란 삼 길 중에 한 곳인데 미국 정치 갤러리다 보니까 미국이 어, 한마디로 트럼프가 윤석열을 지켜줄 거다라고 맨날 얘기하던 사람들이에요.
요게 이제 디씨 인사이드예요? 네. 네. 음.
예.
음.
네네네.
근데 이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어, 트럼프가 에스엔에스 올렸을 때 그때 이제
아.
어, 오.
반응입니다. 어, 이제서야 어, 한국을 샤라웃한 이유가 다 큰 그림이었다.
아. 음.
어.
한마디로 어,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 땅을 밟고 나서 이거는 이제 다 덫을 놓은 거다.
아, 아. 아. 딱 터,
도망 못 치게.
아.
거기서 터뜨려서.
어, 이제 거기서 터뜨릴 거다.
음.
아.
그런 글이 그때 올라왔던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나는 옛날부터 트럼프를 좋아했다.
어.
뭐 이런 반응들을 막 보였습니다.
어, 신 굉장히 설렜네.
<laughs> 굉장히 설렙니다. 이제 다 끝났다고 했는데 갑자기 정작 본인들이 이제 끝난 셈이 됐고 어, 실제로 그거에 대해서 이제 펨코 유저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나 아까 또 이제 그 개혁신당 얘기가 나와서 좀 연동지어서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어. 네. 아, 네. 아, 네.
뭐냐면 그 오 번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 전한길에 대한 얘기를 하거든요.
오 번.
전한길 씨를 비판을 하는데 한마디로 해- 유튜브로 볼 거면 자택에서 봐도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아, 사실 이건 맞는 말이긴 해요.
예, 맞는 말이지.
예,
어, 맞잖아, 이거는.
예.
왜 굳이 저기까지 가서 뭐
굳이 저까지 가서.
어.
그러면서 이제 눈물 쏟고 있겠다. 이게 올라온 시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벽에 이미 이제 미국 정치 갤러리의 바람이 이제 실패로 돌아가고
어.
음.
음.
그리고 이제 이걸 조롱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음.
음.
이렇게만 보면 펨코는 마치 그럼 합리적인 판단을 했던 것처럼 볼 수 있잖아요.
어, 어. 어, 그렇지. 어.
하지만 그래서 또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음.
에, 육 번 사진으로 넘어가 보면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게 전문이더라고.
예, 가면놀이라고 합니다.
항상.
예, 합리적인 척 가면을 써요.
가면놀이. 아.
그래서
아.
아.
이런 자료를 다 모아둬야 됩니다.
음.
아.
다음 사진 보여드리면 트럼프 에스엔에스에 올렸을 때 반응입니다.
어, 어, 어.
베스트 댓글 보시면 반미 반기업하라고 사십구 퍼센트가 뽑은 거 아니었냐. 한마디로 이재명 대통령을 뽑은 거 니네들이 어, 다 지금 미국에 당할 거 알고 한 거 아니냐.
아.
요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아. 어, 어.
그리고 앞에 얘기했던 영빈관, 영빈관 빠꾸먹은 동맹국 대한민국 대통령이라고 조롱을 했습니다.
네.
여기에도 많은 추천이 달려있죠.
아.
그리고 이제 다음
야, 그러니까 얘네들도 거기에 동조해놓고
해놓고
예, 해놓고
그렇죠. 이제 뭐 팩트가 완전히 이제 밝혀지고 났더니
나중에는 또.
음.
내가 언제 조롱했냐는 듯 이제
맞습니다.
아.
정상인인 척 하는 거네.
맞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그렇게 조롱했던 애들을 조롱하고.
<laughs> 맞습니다.
아, 진짜
맞습니다.
아.
나쁜 놈들이야.
이게 그래서 얼핏 보면 일베랑 펨코가 다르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타임라인에 더 교활합니다.
아, 더 교활하네.
그게 딱 그러다 보니까 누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정치인 중에도.
<laughs> 저, 저 눈 세 번 돌아간다. 맞아. 눈 세 번 돌아가. 이준석 얘기하니까 눈 세 번 돌아가잖아.
어, 진짜 눈빛이 다르네.
어.
네.
삼준석이잖아, 삼준석. 그럼. <laughs>
사실 다음 사진 보여드리면 여기에 심지어 노란봉투법, 노란봉투법까지 엮였던 게 펨코입니다.
어.
그 트럼프 에스엔에스는 노란봉투법을 저격한 거였다.
음.
심지어는 정상회담하면서 트럼프가 핸드폰 하고 있는 거냐? 시점도 안 맞는 거죠.
아.
이런 식으로 조롱을 했던 게 펨코 유저들인데 앞에 체육 그 엠씨님께서 말씀 주셨듯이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보면 팔 번 사진입니다.
아, 한심하다.
분위기가 달라지니까 갑자기 어떻게 태세 전환하냐?
네.
음.
어, 사과했잖아. 글 안 내리냐? 어, 그래서 보시면은 어, 자기들 정권 잡기 위해서 나라가 망했으면 하는 놈들이 많은 것 같다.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아.
어?
펨코 정갤과 유머 갤러리가 나뉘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펨코 정치 갤러리의 신이 이준석입니다. 근데 펨코 전체적으로는 이준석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책임론이 이제 커진 거잖아요.
음.
음.
자기들이 이제 틀린 상황이 되니까 갑자기 정갤로 이 화살을 쏩니다.
음.
정치 갤러리 애들이 지금 이거 잘못한 거다.
아.
아.
자기들끼리 싸움이 난 거죠.
음.
아.
그래서 다 예, 한마디로
우리는 다른 펨코다.
그러네.
음.
이준석을 미는 애들이 무조건 이재명 대통령 반대하려다가 지금 이게 무슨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냐.
아. 아.
그러면서 갑자기 이준석 책임론이 지금 커지고 있거든요.
아. 어, 그건 나도 그냥.
<laughs> 그래서 저도 그냥 요런 상황이다.
나도.
어, 요런 상황이다.
어, 요건 나도.
그 참고로 근데 펨코의 가면놀이 앞에 말씀드렸던 게 사진 십 번을 보여드리면 제가 저번에도 나와서 잉여력 포인트 문제 말씀드렸잖아요.
네.
아, 포인트 맞아요.
어떤 식으로 조롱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베스트 댓글이에요. 음. 왼쪽에 보시면 비대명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외교 차원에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제 당연히 우리의 그 생각만큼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현실을 고려해야 되고, 근데 그런 걸 두고 핥아줬다는 식으로 비, 조롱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비대명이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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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로 추천을 받는데 심지어 오른쪽에 보시면 같은 닉네임이죠. 잉여력 수집입니다. 아이디 자체가
네.
음.
비대명이라고 해서 나 포 빨았다. 이걸로 그러니까 포 벌었다.
음.
음.
이런 식으로 이재명 대통령을 그게 일부가 현금화가 됩니다.
저게 많아지면 나중에 현금화가 돼요? 아.
어.
그리고 사설 토토, 도박에 쓸 수 있는.
음. 그렇죠, 그렇죠. 코인처럼 쓰는 거죠, 거기서 서.
맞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이런 짓을 지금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공론화가 됐는데도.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한테 우리가 무슨 기대를 하냐.
아.
대화가 안 됩니다.
아.
음.
근데 아까 개혁신당의 그 이름도 언급하기 참 뭐한 그런 정치인들이 여러 데 어필하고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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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이런 얘기를 해주면 일단 이재명 대통령을 비난하니까 여기서 계속 자기 에스엔에스나 저런 글들을 퍼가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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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거기서 계속 자기의 몸값을 키우려고 이게 반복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런 거를 이제 계속 망신의 경험을 줘야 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야 이제 서서히 얘네들도 야, 아, 내가 지금 뭐 하는 짓인가 하고 각성하지.
음.
네,
그렇죠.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뭐 펜코 쪽은 요 정도만 하고 그 십일 번 보여드리면 이제 미국 정치 갤러리 아까 말씀드렸었잖아요.
네. 디씨.
디씨 인사이드.
디씨.
이제 갑자기 이 멘탈이 붕괴가 돼서 어, 트럼프가 대역을 쓴 것 같다. <laughs> 그리고 목소리가 좀 다르다.
아 뭐
어, 그리고 탄핵 청원 올리는 방법.
목소리가 달라?
뭐 이거 말고도 사실 뭐 씨아이에이에 신고하자는 얘기도 있고,
어.
어.
그리고 오늘 또 올라온 글인데 어, 트럼프는 한국이나 윤석열을 구할 생각이 없구나.
아유.
뭐 이런 반응들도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씨아이에이에 신고하자는 거는 트럼프가 미국 못 가게 하자는 거겠네.
아, 그렇죠.
저 사람들 그러잖아.
그렇죠.
씨아이에이 신고하면 미국 못 간다며.
네.
맞습니다.
<laughs> 야, 트럼프가
야.
아.
근데 지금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물론 이게 현실 수긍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고 있냐면 나 뭐 이거 현생으로 돌아가겠다.
추방되겠구나 이제.
이거 너무 내가 망상에 빠졌던 것 같다고 글 올린 사람 간혹 있거든요.
아 간혹
음. 근데
네.
있어요?
그거는 삭제됩니다.
음.
그런 글은 삭제되고
아.
아.
결국에는 이거 퍼준 결과다. 이런 식으로 여긴 또 가스라이팅하고 있어요. 돈 퍼주고 누가 저렇게 못해?
아.
뭐 이런 식으로.
어.
<laughs> 돈 퍼주고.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아, 얘네들의 이런 상황들을 우리가 예전에는 그냥 사실 다루지 않고 무시하고 지나갔는데 이런 게 다 관련이 있더라 이거야.
음.
네.
음.
어.
그 마지막으로 그래서 십육 번 사진 하나만, 이게 그러니까 한 줌이라고 여전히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아, 뭐가 더 있어요?
음.
정보 전쟁 말씀드렸잖아요. 요건 이제 오늘 미국 쪽에 있는 분한테 이제 제보가 온 거예요. 저도 이게
어.
어, 뭐죠?
한마디로 트루스 소-, 소셜이라고 트럼프 에스엔에스거든요.
음.
아 예.
네예.
음.
근데 여기에 지금 돌고 있는 짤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해시태그를 주목해 보시면 차이나 리, 그리고 뭐 이거 말고도 뭐 평양 money sponsor, 씨씨피 아웃 많이 본 키워드들이죠.
예. 음.
한마디로 지금 요 사진이나 이런 짤들이 한국에도 똑같이 유통되고 있어요.
음.
주로 플랫폼이 스레드 같은 데입니다.
어.
음.
엑스, 트위터
음.
어, 네.
이런 데에서 그리고 돌면 유튜버들이 받고 이게
맞아.
음.
한국에서 이렇게 유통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에서도 트루스 소셜에 최근에 갑자기 크랩, 트래픽이 올라갔다고 저한테 제보가 온 겁니다.
음. 어.
해외에서도 지금 이런 게 계속 돌고 있다. 근데 이게 한국에 그대로 지금 유통이 되고 있다는 문제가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황당한 소리라고 하더라도 한 줌으로 넘기면 안 된다.
네.
정보 전쟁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이게 굉장히 그 조직적으로 돌아간다.
그러네요. 음.
그러니까 할 일 없어가지고 그냥 방구석에서 저러고 있기에는 너무 양도
그, 아, 아닙니다.
네.
많고, 예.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것이 조직적으로 돌아간다는 그 정황을 본격적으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너무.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전문가가 따로 있습니다.
어, 네.
황희두 이사와는 여기서 인사 나눕니다. 황희두 이사님, 이준석 잡으러 떠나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인사하실 땐 눈이 참 선하시네. <laughs>